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홍천에는 밤사이 꽤나 많은 양의 눈이 내렸습니다. 둠벙 위에도 눈이 푹 쌓여 있고요. 억새풀에도 조금씩 쌓여 있습니다. 잘 보면 억새 사이에 조그만한 새둥지가 보이는데 보이시나요? 어쨌거나 밤사이 내린 이 많은 눈을 뚫고 아침부터 동물들을 만나러 가야 됩니다. 올라가기 전에 그림이 너무 예뻐서 한 컷. 지금은 흰색이지만 내년 봄에는 푸릇푸릇하게 바뀔 겁니다. 저는 눈을 보면서 계속 포토샵으로 여기다가 초록색을 입히면 어떤 느낌일지 그렇게 내년도 정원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작약과 글라스, 양잔디, 그리고 과실수를 심을 생각에 들떠 있습니다. 창고가 있던 이쪽에 있는 식물들도 위쪽으로 다시 옮겨서 심을 거고요. 계획만 짰는데도 벌써 에이포 용지 한 장이 넘어갑니다. 내년 컨텐츠 걱정은 없을 듯. 자, 그러면 이제 진짜로 줄스의 식구들을 만나러 가봅니다. 아, 오늘은 새 식구가 들어오는 날이기도 한데요. 먼저 제이의 연못의 앞쪽으로 이렇게 가보면 어젯밤에 영하 십 도 정도 됐음에도 불구하고 습지 여과기가 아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홍천의 한파로 아래쪽부터 얼어붙는 게 걱정이었는데 생각보다 유지가 잘 되고 있어요. 눈 내린 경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앞쪽의 습지 여과기에는 이렇게 눈이 다 녹아있고 물도 콸콸 나오고 증발량이 좀 많다는 것만 빼면 아주 좋습니다. 와, 뷰 좋죠? 딱 이 장면을 스크린샷해서 이 장면에다가 초록색 색을 입히면 제가 보고 있는 내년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사육장 문을 열어줍니다. 크록스는 털 달린 특수 정품 크록스라 춥지 않습니다. 어슬렁 어슬렁. 오. 마지막 한 마리는 한참 뒤에 나왔습니다. 눈이 낯선 듯해요.
제일 갈색인 녀석의 뒷목이 조금씩 길어지고 있는 걸 봐서 저 녀석이 수컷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암컷 두 마리에 수컷 한 마리면 딱 좋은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오리들은 신나서 맑은 물에서 헤엄치는 중. 가물치 연못과 달리 자연석으로 만든 눈 내린 제이의 연못도 꽤 예쁘죠? 습지 여과기 덕분에 얼음도 잘 얼지 않고 생각보다 훨씬 더 만족스럽습니다. 요즘 밥을 더 많이 달라고 보채고 있는 푸들이, 그리고 눈 내린 기념으로 목에 선물을 하나 달아준 염소. 저 카메라 때문에 엄청 고생했는데 그에 대한 이야기는 후반부에 나옵니다.
염소야, 일로 와봐.
어우, 눈색이랑 대비돼서 더 지저분해 보여요. 오리들은 아주 하얗고 예쁜데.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요 녀석의 목 뒤에 털이 길어지고 있어요. 이에 반해서 다른 애들은 아직 짧습니다. 짧죠? 새 식구가 오기를 하루 종일 기다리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눈이 와서 그런가 평상시보다 늦네요. 양의 임신기간은 약 오 개월이고 보통은 태어난 지 여덟 달 정도면 새끼를 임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왜?
지금 푸들이가 팔 개월에 염소가 구 개월이니까 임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어요.
왜 그래?
먹이를 보채는 것도 요즘 좀 많이 늘어난 느낌입니다. 자, 쌓였던 눈이 어느 정도 녹았고 드디어 새 식구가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새 식구는 짜자잔, 황금 향어입니다. 향어는 양식장에서 양식이 되는 생물이라 이렇게 특이한 발색을 가진 녀석들을 가끔가다 볼 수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넣었던 향어랑 색깔이 또 다르죠?
요 녀석들도 양어장 출신입니다. 색깔이 조금 더 진한 건 아무래도 햇볕을 보면서 커와서 그런 거고요. 물고기들은 광량이 세면 셀수록 발색이 세집니다. 지난번에 넣었던 향어는 이렇게 돌 틈에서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돌을 떨어뜨려 보면 조금씩 움직여요. 어, 움직이죠?
안 춥니? 이거 봐봐. 물고기 있어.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시간이 좀 더 지나고 연못의 눈이 웬만큼 녹았을 무렵 이제 물고기들을 연못으로 투입합니다. 야외에서 살던 녀석들이라 크기도 꽤 크고 별 문제 없이 연못에 적응을 할 거예요. 아, 이 녀석들은 청천수산에서 구입을 해왔습니다. 어, 색깔이 아주 예쁘죠? 아무 때나 볼 순 없고 운이 아주 좋아야 볼 수 있는 그런 녀석들입니다. 수온은 얼추 비슷해진 것 같고, 그러면 잘 가라, 잘 커라. 연못에 이상하게 들어오자 후다닥 도망가는 오리들. 기가 막히게 빠르네요. 지금은 물을 꺼놓은 상태라 수위가 내려가서 나오기도 쉽지 않은데 참 대단들 합니다. 자, 연못의 새 식구들은 이렇게 잘 들어갔고 청천수산에서도 먹이를 안 준 지 오래됐다고 하니 괜찮을 겁니다. 오늘의 촬영이 이렇게 잘 마무리되고 저는 다시 조경 계획을 짜러 들어가려 했으나 문제가 생겼습니다. 염소의 목에 있던 고프로가 사라졌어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눈도 퍼붓고 있는 상황. 염소 덕분에 영상을 올리지 않고 저만 알고 있었던 뷰가 가장 좋은 비밀의 공간까지 산을 타면서 세네 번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요놈들 여기까지 그냥 막 올라오거든요.
근데 아무리 산을 타도 고프로가 보이질 않습니다. 눈은 쌓이고 있고 못 찾았어요, 결국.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산지 이 주 된 신상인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